자, 유형 삼 번부터 쉬운데 유형 삼 번은 뭐라고 돼 있어? x절편과 y절편을 줬을 때 어떻게 직선을 구할 수 있어? 아, 이거 지난 시간에 개념 정리할 때 배웠었는데 유식한 말로 얘들아 절편 방정식이고요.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 x절편이 A, y절편이 B래. 그럼 직선의 방정식 빨리, 빨리 구하는 방법. x절편이 A라고요? A분의 X. y절편이 B라고요? B분의 Y. 그랬더니 얼마라고요? 무조건 일이요. 이게 절편 방정식이었어. 이거 가지고 얘들아 문제 풀자는 얘기야. 대표 문제 하나 보겠습니다. 대표 문제는 백삼십 번인가요? 중요도로 따지면 현저하게 떨어져. 중요도가 현저하게 떨어지니까 뭐 이쪽은 그냥 한 문제만 풀고 넘어갈게요. 나머지 셋 다 선생님이 봤을 때 여러분 풀어내실 수 있습니다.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래요. 눈에 또 힘, 풀리는 친구 있어? 그 다음에 y절편은 얼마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사래요. 아니, 절편 방정식 쓸 거야. x절편이 마이너스 삼, y절편이 마이너스 사. 두 개 더한 다음에 무조건 일. 자, 이게 바로 얘다. 직선의 방정식인데 이 직선이 어디를 지나간대요? 장난해? 뭐야? 저기를 지나간다고? 무슨 얘기야? 대입해달라는 얘기잖아. 선생님, 제가 직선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얘가 얘를 지나간대요. 대입해달라는 얘기 아니야? 대입하면 되겠지 뭐. 자, x좌표에다 얼마 대입해? k요. K 대입했고요. y좌표에도 얼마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이 케이요. 자, 암산할게. 마이너스 이 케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약분하면 그냥 산수니까 그냥 약분해서 약분했고요. 그러면 통분하면 육분의 삼 케이에서 육분의 이 케이를 빼니까 왼쪽은 육분의 케이요. 일이요. 따라서 k 값은 얼마요? 육이요. 답은 삼 번이겠구나 라는 거 금방 확인할 수 있죠. 너무 쉽지? 너무 쉬워. 오케이.